강해 먹는다고 이제 끓여 먹는 거야.
여기는 옥수수 따라갔어.
쟤는 맨날 돌아다녀가지고.
따라갔다고?
난 말레고 있네. 저런 애 이거.
아, 오랜만입니다. 감자는 얼마씩이에요?
감자?
예.
뭐 이천 원 팔.
<laughs> 이렇게 싸게 팔아요? 역시 원주 새벽시장입니다. 엄청 싸네. 그러게 말이야. 엄청 싸네. 너무너무 싸네.
어제 영화 있네. 얘기를 하고 가야지.
버섯 많이 났구나.
아, 왜 저거 안 팔고 어딜 가? 응?
<laughs>
뭐 찍는 거요?
콩 사세요. <laughs>
우리 장.
생구동이 당번이요?
네, 네. 안녕하십니까. 아이고, 역시 대단하십니다. 백화점. 네.
물건 안 가져오셔서?
<laughs> 예.
아이고, 콩로도 이거 금방 먹어지. 아니 아니. 이거 이제 딴 거라.
이건 얼마예요?
이만 원.
오랜만 언니.
오.
어, 어디 어디 자리 잡았어?
응?
오늘 안 팔아? 양죽이야 오늘?
음, 단석반입니다. 아, 안녕. 맛있게 생겼네.
모델도 줘, 얼른.
아, 맛있게 생겼어요.
안녕하시네.
네. <laughs> 네, 열무 좋습니다.
많이 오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어디 거? 뒤에 거는 만 원이고 이거 만 오천 원이고.
포도가 기가 막히네.
포도 만 원이요.
어우, 언니 포도 엄청 좋네. 야, 맛있겠다.
왜 이래?
굵고 굵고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죄송해요.
이게 청양이에요?
여기 홍보.
하루 하루 하루나 이틀이면 다 말라. 물김치 좀 한번 담아.
글쎄 모르겠네요. 똑같아요 언니. 예.
<laughs> 아이고, 오이 예쁘게 잘 키웠습니다.
얘기랑 크면 나서 술 사주고 그렇게 들어.
이 댁은 깔끔하게 또 이렇게 포장을 잘 해오셨네요.
언니 산삼 팍팍 찍어.
산삼도 있습니다. 와, 엄청 크네. 홀딱, 홀딱 뺏겨서 찍어요. 네, 홀딱 뺏겨 보세요.
아니, 일반 끝이 아니라 성공을 성공해 보니까 내년에
산삼 필요하신 분 원주시 새벽시장으로 오세요. 산삼도 많아요. 와, 이런 것도 있습니다. 꽈리 이거 진짜 맛있고 좋은데 이거를 이렇게 예쁘게 까놓으셔야지. 그래야지. 사장님, 제가 이쁘게 하나 까놓을게요.
정도 이렇게 하면 노란 물 나와요. 쏟아버리고 먹으면
요렇게 요.
물만 끓여. 가서 끓여가지고 찢어가지고 집어넣으면 이거 올라와요.
꽈리. 땅콩. 아, 좋다. 안녕하세요.
이거 얼마예요?
아유, 방번이야?
이게 얼마예요?
만 원씩인데. 다 썩은 거예요.
딱딱이에요?
예, 단단해.
딱딱하긴 했는데 썩어서.
예. 다 이런 게 좋은 거 가지고 와.
지금 복숭아 값이 엄청 좋던데.
예.
음. 가락시장에서 건 십만 원 가는 것도 있어. 유명. 응. 그렇게 가락시장 도매시 가격이 구만 얼마짜리도 있더라고. 이댁도 복숭아, 복숭아 하셔 이제?
예?
아니, 아니 이댁 아닌가? 여언니 아니요? 언니 복숭아 사러 오셨구나. 나 또 복숭아.
장사해. 장사하라고.
<laughs>
예.
역시 밤. <laughs>
하나 더 주는데 뭐 감사합니다.
가세요.
어, 오랜만이셔?
응. <laughs> 왜? 다 팔고 이거만 남, 남았는가 봐? 뭐 햅쌀 이렇게 나왔네?
아니야.
응.
일반 쌀인데 그냥 엊그제 도정해.
아.
햇살은 더 있어요.
어, 안녕하세요.
당번이요.
응.
그러니까 오랜만이요. 유튜브 찍는 거야?
응. 역시 원주시 새벽시장이 최고입니다. <laughs>
왜 핸드폰을 왜 찍고 다녀?
응?
왜? 고구마 찍고 다니는 거야?
언니 고구마 사시러 원주시 새벽시장으로 오세요. 싸고 맛있고 예쁘고 아주 굿입니다.
야, 어,
내가 먹는 것처럼 약도 별로 안 하고 신선하고 가격도 저렴하고 농산물 하면 원주시 새벽시장입니다.
음, 그래고 그래고 다니는 거야?
이렇게 해야지. <laughs> 호박잎 신선하고 좋네. 이건 뭐요?
아스파라거스, 아스파라거스.
아스파라거스? 오. 응.
오래간만이네.
어, 오랜만. <laughs>
아, 저렇게.
응, 안녕.
저런 식으로다가.
이것도 찍어요.
네, 고구마가 아주 좋습니다. 정말 좋습니다. 맛있게 생겼고. 야, 저는 고구마를 캤는데 고구마가 안 나와요.
예. 올해 고구마들이 안 달렸어요.
예, 안 달렸어요. 잘 되는 밭인데 고구마가 안 달렸더라고요. 캐다가 재미, 어, 재미, 캐다가 재미없어서 내팽개쳤습니다. 저는.
왜?
고구마가 안 나와서.
그럼 올해 고구마 안 나온대.
글쎄, 나 올해처럼 안 나오는 거 처음 봤네.
장사 안 해 이제?
음. <laughs> 하기도 하고 농사도 짓고 다 하지. 이게 공심채.
이거 뭐인 걸로?
나 옛날에 이거 심었다가 뭔지 몰라갖고 다 뽑아버렸어. <laughs>
아니 몰라가지고 조금 따왔어. 들어가세요 고구마.
이건 무슨 고구마예요?
이거 저거 뭐야 밤고구마하고 호박고구마하고 교배해서 나온 거야. 그래서 엄청 맛있어. 달짝지근하면 팍 진해야지. 예, 섞여서 맛있어.
그런 거 이거 드릴 테니까 그거
검지를 또 남겨놔야지.
고구마가 아주 밤고구마 같이 생겼네요.
밤고구마입니다.
예, 버섯은 이제 아, 벌써 다 팔았어?
이건 다 팔았어.
하여튼. <laughs> 야,
장사 장사하는 분들이 막 몇 박스씩
그러게 벌써 다 팔았네. 버섯이 좋으니까 뭐 싸고 좋으니까.
땅우리 오천. 아우 반가워. <laughs> 어떻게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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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원주시장의 <laughs> 인물입니다.
아유 세상 오늘 다 단골이었구나.
인물. <laughs> 예.
아이고 이쁘게 봐주니까 그렇지. 고마워 항상. 이건 있어요? 어, 이거는 겉절이 해먹고 뭐 이거는
우와, 엄청 싸다 정말.
이래야지. 제가 다 먹었어. 이래야지 당, 당이 오는 맛이.
예쁘게 내오셨네 고구마 때려.
아, 맞아요. 많이 사세요.
응.
어, 왜?
얼굴 좀 찍을까요? <laughs>
어이카 어이카 어이카.
변함없네, 변함없어.
<laughs> 아니, 고구마가 사람 얼굴보다 더 크네. <laughs> 우리 고구마도 안 달리더라고요. 이렇게 생기면서. 음. <laughs> 배가 벌써 이렇게. 어머, 누군가 했더니. <laughs> 역시 잘하셔. 맛있게 생겼네, 배가.
오이 얼마예요?
복숭아 안 파셔? 복숭아. 다 끝났어요? 음.
어.
변함없이 깨끗이 잘 하시고 계시네요. 예, 안녕하세요. 산초.
하우스 건데도 약을 안 치니까 뭘?
산초, 산초. 이따 여기.
얘는 청량은 청량이야. 청량 팔천 원 일반.